어, 십일월 일일 날 영원의 권 업데이트 패치 노트인데 최대 삼천 키나 획득 가능. 라프스란 보급 물자 업데이트. 라프스란 월드에서 키나 스티그마, 스킨, 스킬 등 주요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컨텐츠. 아, 이거 없어졌었는데 이번에 다시 또 하나 보네요. 아페타 벨로스란에서 했던 거를 또 하네요. 또 하네요. 세 군데에서. 어, 직업별 상위 스티그마 추가, 추가. 어, 곳곳에서 등장하는 떨어진 보급 물자 상자 파괴 시 강-, 정해진 확률에 따라서 나오는 거. 아, 지금 뭐냐? 맹독의 기습. 와, 멸화풍렬이 여기서 나오네. 와, 멸화풍렬이 여기서 나오네. 어디서 나오나 궁금했는데. 행진, 필강, 유수격, 그 다음에 멸화. 호법은 여기서 나오네, 멸화가. 그 다음에 마도는 얼작, 검성은 검기 파열, 살기 파열, 진동파동, 그 다음에 내려찍기, 수호, 발목 강타, 전후보, 투. 어, 전부 투가 나오네. 징벌. 그 다음에 살성은 연쇄문양각인, 맹독의 기습, 궁성, 침묵화살, 흡수의 결의. 마도는 얼음작살, 정령은 생기흡수, 마법연소, 어둠의 저주. 치유는 치유, 그 교감치유, 대지의 징벌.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집행자, 울부짖는 벼락, 전, 천둥의 일격, 권성은 회전 참격, 반월차기. 이거 나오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다른 거는 기존에 있던 스티그마, 일반 스티그마가 업그레이드 되는 거라고 하면은 호법은 멸화가 추가가 됐습니다. 어, 이건 조금 큰디? 이건 조금 크고, 잠깐만, 넥스트. 그 다음에 무, 무법지대 보물찾기 주요 보상인 육십 레벨 스킬, 스킬 획득처 추가할 예정입니다. 먼저 레이드 보상인 투지서린 결정을 모아서 교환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는 조금 희소식이죠? 어, 이거는 희소식인데? 무법지대 또는 보물찾기 주요 보상인 육십 레벨 스킬을 여기 두 군데서 못 얻는데 이거를 투지서린 결정으로 이제 모아서 이것도 교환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거 이제 뭐 아홉 시, 그 다음에 뭐 아홉 시 반, 그 다음에 그 라프스란 네임드 때 하는 그거, 요거 뱀 이거 하-, 꼭 참여해야겠네. 흑금을 백금으로 교환 지원, 그 다음에 종족별 요, 용계 요새전 교환관 등장. 아, 이게 없어졌었는데 흑금에서 백금으로 바꿀 수 있는 엔피씨가 없어졌었는데 이제 다시 생 추가가 된다. 그 다음에 유아이 업데이트 추가 개선. 아, 말했죠?
나침반 사이즈 개선, 작은 사이즈로 추가로 제공해서 선택 가능하게끔 조정. 그쵸? 나침반이 지금 너무 크죠? 그래서 이거를 좀 작게 만든다고 하는 거죠. 예, 유아이를 크게 만들면 이게 유아이가 커져버리면 이 나침반이 계속 커지기 때문에 화면을 너무 많이 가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줬어야 됐는데, 그치, 바로 피드백이 들어갔네 이거는. 그 다음에 타겟 시, 시인성 개선. 대상의 등급과 생명력 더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조정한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고. 왜냐면 이게 타겟이 너무 작아. 이게 이게 너무 작고 이것도 너무 이상하고. 그러니까 여기 버프가 켜져 있으면 여기 얘가 누굴
필요한 게 있으면 말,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랑.
얘가 바라보고 있는 상대를 보고 있으면 이게 버프 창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작기도 하고 이걸 좀 개선하긴 했었어야 됐어. 어, 그거 개선해준다고 하고, 파티창 시인 개선, 그 파티원의 생명력과 버프 상태를 잘 인지할 수 있도록 조정한다. 그쵸? 이것도 바꾸긴 해야죠. 그 다음에 비행게이지 개선. 어, 비행게이지도 이게 한눈에 확인이 안 돼. 보면 이게 쿨이 돌거든요? 근데 이게 잘 안 보여. 그 다음에 이것도 이 테두리가 비행시간이 얼마만큼 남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건데 이것도 확인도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쿨이 돌았는지 지금 내가 비행 활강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그것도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것도 교, 이거 해주긴 했었어야 됐어. 어, 이거 좋은 유아이도 계속 좋아지게 하겠네요. 어, 그치. 근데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해야 될 게 더 뭐냐면 그 유아이를 개별적으로 사이즈를 정할 수 있게끔 해야 돼. 뭐 버프창을 좀 더 작게, 버프창만 작아진다든지, 아니면 디버프창이 커진다든지 작아진다든지, 아니면 내, 내 정보 이거를 조금 작게 만든다든지, 작아지고 크고 이거 이런 것도 좀 중요하죠. 아무래도. 왜냐면 원체적으로 이게 유아이를 한번 건드려 버리면 다 커지고 다 작아지기 때문에. 오, 이런 건, 이런 건 괜찮네. 그 다음에 스페셜 모션 카드. 영구적으로, 그러니까 스페셜 모션 카드 상자가 이용 시 정해진 확률에 따라서 켄시 얼굴 가면을 추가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영구네요. 이 머리가. 자, 이거 뽑기가 구만 구백구십 큐나인데 하나는 빛나는 모션 카드 선택 상자, 그 다음에 모션 카드 선택 상자, 그 다음에 켄시로 얼굴 가면, 이거는 확률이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거래 불가, 판매 불가. 이거 본 계정 창고 저장 가능인데 이거는 거래가 가능할 거고 이거는 거래가 안 되고 내가 무조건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아, 아니구나. 삼십 일짜리네. 이게 삼십 일 영구네. 무도경지, 풍운마스터, 스케이팅, 그 다음에 인라인 스케이팅. 괜찮은 거네. 무도경지도 괜찮고 다 괜찮은 거예요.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이게 모션 제조리 쿠폰은 뭔지가 궁금하네. 이거구나. 이거를 다섯 개 모으면 모션 스페셜 상자를 주네. 스페셜 모션 카드 상자가 주네. 이거는 영구니? 이거 다섯 개 모으면 이건 영구야? 이것도 궁금한데? 구백구십 큐나 조금 가격대가 있죠. 뭐 그래도 근데 만약에 이게 영구라고 하면은 괜찮은데? 어. 이거 모션 만약에 내가 이거 뽑았는데 삼십 일짜리 다섯 개 나와가지고 이걸로 했는데 영구로 이게 영구라고 하면은 이건 어 살만할 것 같은데? 해볼만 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모션이 없는 사람들한테? 음, 저게 영구길 제발. 그 다음에 강화석 특별 이벤트 및 이제 강화석 boosting 패키지 출시 안내. 피스트 서버 전용이네요. 강화라고. 오십팔 레벨 다섯 개, 구십오 레벨 한 개, 계정, 계정당 주 일 회 가능 이라고 써있네요. 괜찮은데? 그 다음에 특별상자 boosting 이벤트 이것도 주네요. 사 주간이네. 어? 사 주간이면 이거 강화 괜찮은데? 이 정도면? 많이 퍼주네. 피스트 서버에다가 많이 퍼주는데? 이러면은 키울만 하지? 그럼 사 주간이니까 오십, 팔십오 레벨 스무 개에다가 구십오 레벨 다섯, 네 개, 그 다음에 백십 레벨 네 개. 어, 이렇게 되고, 어, 괜찮은데? 십 큐나면 굉장히 저렴하게 해잔데? 예, 개당 십 큐나예요. 그러니까 개당 십 큐나가 뭐냐면 이거 박스가 십 큐나야. 박스가. 그럼 박스를 까면은 어, 이렇게, 이렇게 주는 거지. 팔십오 다섯 개, 구십오 다섯 개. 팔십오 한 개당 십 큐나가 아니라 이거 박스 하나당 십 큐나기 때문에 어, 해잔데 이거?
그러면은 어쨌든 사 주 동안 모으면 팔십오 개가 스무 개, 구십오가 다섯, 네, 아니, 팔십오가 스무 개, 구십오 네 개, 그리고 백십 레벨 네 개. 어, 이러면은 십 강 그냥 때리지. 어, 예파 십 강을 그냥 때리지. 아무래도 이걸 이렇게 하는 이유는 딱 하나, 하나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그, 그 이유가 클 것 같은데요? 피스트 서버가 왜냐면 원체 생각보다 지금 인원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거를 겨냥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오, 해전데? 이거 사 주 동안만 모아도 솔직히 사 주 동안만 모아도 금방 하겠는데? 이거? 이건 뭐야? 피스트 서버 럭키 챌린지 및 이벤트 추가 안내. 피스트 서버에서만 즐길 수 있는 럭키 챌린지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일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음, 용계 지역에서 출현하는 키나 몬스터 오 종을 처치 시 정해진 확률에 따라 십오만, 십오만 키나 또는 이제 십오 키나까지 이제 잡을 수가 있네요. 여덟 시에서 이제 여덟 시 반 그거고, 그 다음에 신석이 담긴 보물상자, 이거 예전에 했던 건데 뭐냐면 여기 인기나 겔크 가면은 막 이런 데에다가 갑자기 랜덤성으로 막 몹이 떠요. 삼십 분 동안. 그럼 그거를 잡으면은 이제 그게 되는 거지. 음, 나 빼던데? 신석도 있고 키나도 있고 괜찮은데? 그리고 또 뭐야, 이거 이렇게 되고, 용계 지역에 등장하는 빛나는 보물상자 오픈 시 정해진 확률에 따라서 신석상자 그리고 최상급 유물 획득 가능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것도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 그러니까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까지는 키나, 그 다음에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까지는 신석, 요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탈출한 티아마트를 처치해라. 용제 옥좌, 그 텔로스 탈출한 티아마트를 공략하는 레이드가 펼쳐집니다. 이벤트 기간 내에 매일 아홉 시부터 이제 아홉 시 반. 티아마트 레이드 공략 성공 시에는 용제 보물상자 오픈 시 정해진 확률에 따라서 용제 옥좌 스티그마, 평정 무기, 영원한 사슬방어구 이렇게 획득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럭키 챌린지 뭐 여러가지 많이 하네.
그 십일월 팔일 점검부터 이제 이십이일까지 인기송 환영 요새, 그 다음에 겔크마로스 요새에서 피스트섭 이제 럭키 챌린지 이벤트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는 행운권 도전을 엔피씨 럭키를 통해 다양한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피스트 행운 꾸러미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뭐죠? 럭키 챌린지? 여기 나와 있네요. 키나몬스터랑 이제 신석 보물상자 이거 위치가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 위치 알고 계세요? 어, 위치 이거, 이거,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여기 보면 연동해서 갈 수 있거든요. 럭키 챌린지. 그래서 이거 대충 뜨는 데를 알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거기에서 뭐 한두 명 그 같이 가서 같이 잡고 뭐 이번엔 네가 먹어라, 내 차례다 한 명씩 돌아가면서 먹어도 돼. 어, 그렇게 해서 먹어도 음, 개꿀다리. 그 다음에 행운권도 주네요. 여기 상자에 보면은 십오만, 십칠만, 삼십만, 백만, 천만, 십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행운, 그 이거는 파티별로 이제 파티당 한 명이고, 그 다음에 이거 까면은 이제 개인별로 행운 도전권 이런 거 주네요. 이거 위치 용제 이거 티아마트도 뜨는 건데 이것도 근데 행운권으로 뭐 하는 거야? 행운권이 뭐예요? 여기 써있네. 그 해, 도, 행운 도전권으로 이제 피스트 행운 꾸러미로 교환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 옷이랑 외형 같은데? 아, 해, 여기 있다. 행운 꾸러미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정해진 확률에 따라서 이 중에서 하나 주는 겁니다. 팔십오 레벨, 구십오 레벨, 백 레벨, 그 다음에 잊혀진 기억의 조작, 기억의 조, 조각, 그 다음에 하급, 하급, 그 다음에 명화 조각, 그 다음에 레기온 중급 생산증표. 중급이지? 얘, 얘네가 증급이라고 쓴 거지? 어, 증급이라고 썼네. 증급은 뭐니 도대체? 증급이라는 단어가 있니? 아, 이거 그 공지 누가 쓰니 도대체? 엠씨야?
그 다음에 피스트 서버 그 대바 여러분들을 위해서 요새전 더욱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요새전 내에 몬스터 데미지가 하향됐습니다. 그 다음에 회랑을 통해서 소환된 몬스터 유지 시간이 감소됐고 요새전 수호신장의 체력이 대폭 하강했습니다. 라고 나왔네요. 어, 피스트 썸만입니다. 피스트, 피스트 썸만. 왜냐면 원체 그 지금 아페타 벨루스란 요새전이 구섭 사람들한테 방향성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거거든요, 이거. 음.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빠른 성장감을 위해서 피스트 서버 기념 출시 선물로 더욱 빠른 성장감을 이제 제공하기 위해서 예비나 파드마샤 무기를 지원합니다. 그 십일월 일일 점검 전부, 점검 후부터 십이월 이십이일 큐나샵에서 영큐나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예파 무기 선택 상자. 뭐 세트 옵션은 포함하지 않아 무기 세 종류. 아, 세트 효과가 없기 때문에 이제 다 무기가 단도랑 장검, 단도랑 장검 그리고 전투망치는 무조건 공속이 십구 퍼센트 된다고 하네요. 아, 춘삼이 형 어서와요. 오호. 어, 이러면 나도 피스트섭 하나, 부캐 하나 키워놓을까? 음, 나 빼든데? 이러면? 아, 고민 좀 해봐야겠네. 이렇게 지원이 생각보다 빵빵한데? 서버 전용 강화 스페셜 이벤트 이것도 받을 수 있고, 강화속도 많이 받고, 거기에다가 예파 무기까지 공짜로 받고, 이러면은 피스트 서버 알바스, 알바 캐릭을 하나 사, 키울만 하겠다. 이 정도면. 그 다음에 아이온 노트 뭐 이건 따로 없고.